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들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 1번은 복륜의 무늬와 함께 호피반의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호피반의 복륜의 무늬까지 두 가지의 무늬가 같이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한번 키워보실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복륜 무늬도 있고 호피반의 무늬도 있으며 꽃은 아직 확인이 안 됐는데요. 아무튼 여배와 꽃을 기대하면서 배양하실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복륜의 무늬와 함께 호피반의 무늬까지. 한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15cm에 0.9 전후가 나오고요. 복륜의 호피반 1번이었습니다. 호피복륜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호피복륜 뿌리입니다. 산반소심 돈암소입니다. 돈암소 같은 경우에는 임실이 산지인데요. 최영웅님께서 명명을 하셨고 복륜 소심으로 명명이 되었다가 재개화를 통해서 산반복륜 소심으로 밝혀지면서 일명 산반소심의 대표 주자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산반소심 돈암소입니다. 자, 본 돈암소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6cm에 0.7 전후가 나오는 돈암소. 종자 없으신 분들께 역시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품종이죠. 두 촉에 자마 하나 있고 16에 0.7 전후 나오는 돈암소. 자, 돈암소는 2번이었습니다. 돈암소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돈암소 뿌리입니다. 홍화소심 조홍소입니다. 조홍소는 꽃잎 전체에 적홍색으로 곱게 물드는 홍화소심인데요. 봉심도 단정하고 화형도 우수하며 홍화소심으로 꾸준한 인기가 있는 우수한 품종입니다. 홍화소심 조홍소. 본 조홍소 같은 경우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14.5에 0.8 전후가 나옵니다. 자, 전진촉에 이렇게 홍화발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자, 뒷대 쪽으로는 이렇게 약간 탄 흔적이 있습니다.
역시 가격대가 상당한 그런 홍화소심 중 하나죠. 자, 홍화소심 조홍소 두 촉에 자마 하나 3번이었습니다. 조홍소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조홍소 뿌리입니다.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 같은 경우에는 신화가 올라올 때 그물망을 보듯 촘촘한 사피 무늬가 일품인 품종인데요. 역시 꾸준한 인기가 있는 품종이죠. 무등사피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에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무등사피고요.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5cm에 약 0.5 전후가 나오는 무등사피. 아주 이쁜데요. 마치 단엽처럼 앙증맞은 사이즈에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자마도 두 개가 있어서 신화도 올라오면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보여줄 텐데요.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무등사피 4번이었습니다. 무등사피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무등사피 뿌리입니다. 엽성 좋은 산반호입니다. 엽성도 좋고 이 폭도 굉장히 넓은데요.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두툼한 엽성에 무늬가 일품인 산반호입니다. 아주 두툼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쪽 입장에는 또 이렇게 약간의 흠은 있습니다. 하지만 종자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아주 두꺼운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산반호입니다. 자, 산반호 아주 이쁜데요. 무늬가 상당히 이쁩니다. 두툼한 엽성에 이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산반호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가 있습니다. 18cm의 폭이 1.2 전후까지 나오는 산반호 5번이었습니다. 산반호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산반호 뿌리입니다. 두화소심 1월화입니다. 자, 두화소심의 대표주자라 할 수 있는 1월화는 전형적인 두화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에 소심의 약까지 겸하고 있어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 중 하나입니다. 애란이라면 누구나 한 번 정도 키워보고 싶은 그런 품종인데요. 두화소심 1월화. 자, 본 1월화 같은 경우 두 촉짜리입니다.
12cm 0.8 전후가 나오는 두화소심 1월화. 1월화는 6번이었습니다. 1월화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1월화 뿌리입니다. 주금두화 온누리입니다. 자, 온누리 무지인데요. 온누리 같은 경우에는 산차 당시에 환엽호로 채란을 해서 단엽 중투로까지 발전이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이번에 아주 큰 상을 받았죠. 아주 멋진 중투로, 단엽 중투로 발전을 한 작품성이 아주 우수한 그런 개체로 이번에 아주 합천 대회에서 아주 큰 상을 받은 걸로 화제가 되고 있는 온누리입니다. 자, 온누리 같은 경우에는 화해와 여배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이고요. 인기가 굉장한 품종이죠. 자, 온누리 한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습니다. 8cm에 0.8 전후가 나오는 자, 온누리입니다. 자, 여기에 약간의 흠은 있습니다. 신화 쪽에 끝이 살짝 흠은 있지만 전반적으로 무난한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인기 품종 온누리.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온누리는 7번이었습니다. 온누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온누리 뿌리입니다. 아주 멋진 달마중투입니다. 달마중투는 대엽 해란 중 대만 보세날의 입변이 단엽인 달마와 이를 교배 육종하여 입에 송무늬가 나타난 중투를 합한 성품의 난인 달마 중투인데요. 본 달마 중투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9cm에 폭이 무려 1.7 전후까지 나오는 아주 광엽이죠. 멋진 달마중투입니다. 아주 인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인데요. 자, 멋진 달마중투고요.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폭도 넓고 무늬도 두툼한 녹과 함께 웅장함을 느끼게 해주는 달마중투. 한축에 자마 하나 9cm에 1.7 전후 나오는 달마중투는 8번이었습니다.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한축에 자마 하나 있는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유양종 녹운 중투입니다. 녹운 같은 경우에는 무지와 중투, 복륜 등 다양하게 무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주 이쁜 녹운 중투입니다. 자, 여배도 감상하시면서 개화가 되면 향기로운 향기까지 즐길 수 있는 유양종으로 인기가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아름다운 여배와 그리고 두화, 거기에 향기까지. 자, 인기 품종 녹운 중투. 현재 이 녹운 중투 같은 경우에는 세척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11cm에 0.7 전후가 나오는 녹운 중투 9번이었습니다. 녹운 중투 뿌리입니다. 세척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녹운 중투 뿌리입니다. 이번엔 녹운 복륜입니다. 일명 녹운태라고 하죠. 녹운 복륜 같은 경우도 유양종으로 아름다운 꽃과 함께 향기까지 즐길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입에는 저렇게 녹운에 복륜 무늬가 또 들어있어서 여배로도 감상을 하시면서 거기에 또 꽃과 향기를 즐길 수 있는 아주 인기 좋은 품종입니다. 거기에 작도 상당히 크면 그런 상작이죠. 녹운 복륜 상작. 자, 세척에 신화가 하나 있고 25cm입니다. 25cm에 폭이 1.1 전후까지 나오는 노근태, 녹운 복륜입니다. 자, 여배로도 감상을 하실 수 있고 꽃과 향기까지 즐길 수 있는 인기 품종 녹운 복륜 상작 25cm에 폭이 1.1 전후까지 나오고 세척에 실화가 하나 있습니다. 녹운 복륜 10번이었습니다. 세척에 신화 하나 있는 녹운 복륜 녹운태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